유흥업소 직원을 성폭행한 의혹을 받고 있는 김건모에게 성희롱을 당했다고 주장하는 여성이 등장했는데 이번엔 일반인이 아닌 가수 A씨예요. 자신의 SNS에 과거 한 술자리에서 김건모에게 성희롱을 당했다라고 글을 게재한 건데 이 A씨는 김건모 씨는 나에게 친구끼리 뽀뽀도 못해주냐, 앞에 두고도 뽀뽀를 못하니 동사무소 직원 대하는 것 같다 라는 농담과 장난을 했다고 주장했습니다. 배트맨 티셔츠를 건네며 지금 당장 입으라고도 강요했다고 말했는데 하지만 당시 물증은 없다면서 당시 김건모로부터 받았던 배트맨 티셔츠와 계속 스킨십하고 뽀뽀해달래 등 지인에게 실시간으로 보낸 메신저 내용 등을 공개했습니다. 하지만 당시 술자리에 동석했던 음악감독 B씨는 전혀 사실이 아닌 부분이 많다며 가수 A씨의 주장을 반박했습니다. 김건모가 배트맨 티셔츠를 주며 입으라고 한 건 맞지만 집에서 불편하니까 편한 옷으로 갈아입으라는 의미였다는 것. 그날도 즐겁게 마시고 헤어졌다며 세 사람이 다정하게 미소를 지으며 카메라를 응시하고 있는 사진도 공개를 하기도 했습니다. 이 장희연 교수님, 계속 뭔가 본질적인 사건에 대한 의문이 풀리지 않은 채 다른 의문들이 계속 계속 제기되는 모양새예요.
자꾸 저도 모르게 기싸움하는 것 같은 느낌도 들어요. 처음에 폭로한 강용석 씨의 이제 유튜브 방송도 그렇고 매체가 왜 거기였냐부터 지금 계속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이 가운데 피해 여성과 김건모 씨의 공방이 말씀하신 대로 자꾸 새길로 빠지는데 또 다른 이제 피해 여성이라고 주장하는 여성이 나타난 거죠. 다만 전 김건모 씨 지인이라는 그 자리에 동석했다라는 분이 그 새롭게 내가 성추행을 당했다라고 폭로한 여성에 대해서 반박을 하면서 함께 웃으면서 찍은 사진도 있는데 말이 안 된다라는 그 말은 사실 말이 안 되고요. 지금 이야기한 그런 일이 벌어졌다고 해도 사람 관계라는 것들도 있고 정말 강제로 폭력이 동반되지 않은 경우에는 속으로 뒤에서 이렇게 문자로 야, 나 성추행 당한 것 같아. 뒷담화를 나누는 한이 있더라도 앞에서 사진 찍는 게 또 이들의 심리거든요. 인간관계이고. 그러다 보니까 그의 반박은 사실은 의미는 없습니다만 일단 여성이 자기도 당시에 배트맨 티셔츠를 줘서 입었다는 건 아니겠어요. 아무리 집에서 술을 마셨다고 한들 내가 입고 간 복장을 갈아입으라고 하는 것 자체가 여성으로서는 부담스러웠을 수도 있고 분위기상 갈아입었을 수는 있어요. 근데 이거 자체가 내가 또 동의를 한 것도 아니고 여러 가지 정황으로 봤을 때 물론 여성의 편을 드는 건 아닙니다만 여성의 주장에 있을 때 이 반박하는 논리는 좀 부족했다라는 게 보이고 지금 말씀하신 대로 진실공방 이전에 좀 이런 것들이 너무 이렇게 비화되는 것이 좀 이젠 좀 약간 잡음 소음으로 들리기까지 합니다.
예.